스타일은 아니지만 커플로는 <laughs> 재밌는 친구. 오, 귀엽다. 와, 미쳤다. 퀄리티 완전 좋은데? 고마워.
네.
이제 여기도 바이바이다.
바이바이.
새로운 숙소로 또 옮깁시다. 이번엔 삼성역으로 가요. 삼성역으로 가기 전에 국밥 조지러 갑니다. 이모 주문할게요. 수육국밥 하나랑요, 뼈해장국 하나랑 만두 하나요? 오, 맛있겠다. 그냥 먹으면 싱거울 거니까 이거 넣고 이것도 넣고 취향대로 넣으면 돼. 맛있어? 해장국?
음.
고기 맛있어?
음. 그 고기 완전 맛있어.
더 먹어.
아이고, 고마워.
국밥은 어땠어?
아이고, 완전 나의 스타일이야.
정말?
너무 맛있었어.
다행이다. <laughs> 해장국은 어땠어?
아이고. 해장국?
응, 뼈다귀 내 거.
아,
빨간 국물.
조금 매워서. 하지만, 그 안에 있는 고기 너무 부드럽고, 그리고 너무 맛있어. 음.
좋다.
한국말을 잘하시네.
한국말요? <laughs> 그쵸.
아이고, 정말 감사합니다.
가자고.
응?
유. 이거 한번 해봐. 궁금한데?
응?
어머, 박사님.
응?
똑똑해 보여. <laughs> 잘 어울린다.
그,
닥터. 닥터. 아가 스타일은 아니지만 커플로는 좋아?
응?
커플티로 어떤 게 귀여운가?
응?
초이스 해봐.
봉투 100원인데 필요하세요?
네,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음.
<gasps> 예쁘다. 좋아. 가보자고. 우리 책돌이. 메이도 책 냄새 좋아하지.
아, 예, 예, 예.
<gasps> 대박.
Oh, no. 위험해, 위험해. 가자, 가자. 위험해, 위험해.
안 돼. 안 돼.
<laughs> 응.
픽. Let's go. 아, 네, 감사합니다.
버릴게요. 봉투 100원인데 하세요.
네, 부탁드릴게요. 아가에게 선물한, 메이에게 선물한 케이스가 여기 딱 있어요. 와후, 오! 맞아. 아하.
괜찮아?
엉덩이 볼 수 있어?
아, 벌써 있어.
빰빰. <laughs> 살려줘. 그 아이를 살려줘. 오!
<laughs>
떡처럼.
아, 맞아.
떡 같아.
신기해.
쫄깃쫄깃.
조심.
조심.
글라스.
정말?
그냥 그렇게. Glass, light.
아. 똥꼬. 퐁. 이 리듬은 뭐지? 오, 예. 예, 예, 예. 너무 귀여운데? 칫솔꽂이구나. 와우. 신기하다. 라디오인가? 그거 캘린더구나.
어.
좋다. 한국 과자.
음.
다른 버전은 없나? 새우깡이랑 꿀깍배기만 있나봐.
가자. <laughs> 펀치? One punch? 우와! 대박. 조심해. 아가 말고. 이 쿠션 조심해. <laughs> 어디 먼저 갈래? 여기는 피카츄 전시 museum. 여기는 팝업 스토어. Museum. B1. 우와. 뭐야, 뭐야. 어떻게 나오는 거야? 왜 갑자기 청소기야 또? 야, 이거 텔레토비 청소기 같아.
아이고, 뭐야?
<laughs> 와, 진짜 신기하네. 미니멜츠.
하.
먹어보자.
응.
에이.
어려워?
여기 스푼. 스푼 있고, 이거 아이스크림.
음.
짜잔.
<laughs>
아이. 이거 단단하다. 아. 타란.
잘했어.
먹어보자. 그리고 쉐이미. 오. 팝업 스토어 미쳤다. 털어버리자. 아, let's get it.
EV 아니면 식스테일.
EV 아니면 식스테일 찾아볼까?
벌써 다 나갔어.
아, 맞아. 인기 캐릭터거든.
맞아.
Oh my god. 너무 귀여워. 뭐야. 진짜 살아있는 것처럼 이렇게 쓰다듬어주고 싶다. 복주머니처럼 가방이네요. 크로스백. 히포포타스. <gasps> 뭐야, 울먹이 있어.
울먹이 울지마. 이제 신세대 포켓몬들.
부스터.
맞아, 부스터. 너무 귀엽다. 와, 미쳤다. 퀄리티 완전 좋은데? 이거 퍼즐 맞추기처럼 재밌는데? 이렇게, 그리고 요렇게, 그리고 요렇게. 찾아보면 더 많을 것 같은데. 헐, 대박. 찾았다. 여기에 있어. 저희는 이것을 한번 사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이 중에 하나만 나오는 건데 우리 메이의 운을 맡길게요. 잘 골라주세요. <laughs> 좋았어.
어때?
나는 오리지널 좋아해.
맞아.
가라르폼 파오리. 파가 커졌어요.
어떤 걸 더 좋아? 피카츄 아니면 Eevee?
이거 더 좋아.
이거 더 좋아? 더 좋아?
마음에 들어. 정말 괜찮아?
왜?
무리하지 마.
원해? 예?
오잉? 프리덤! 뒤랑 앞이랑 다르네.
파이팅.
화이팅. 맞아요. 뿌링클. 감사합니다.
맛있겠다. 군침이 아주 그냥 싹 도는구만요. 이거 소떡소떡.
소시지 떡, 소시지 떡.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오, 하지만 뿌링클 버전.
이게 뭐야?
자, 이거 먼저. 뿌링클 치킨, 그리고 뿌링클 치즈볼,
<laughs>
그리고 콜라 서비스, 뿌링뿌링 소스. 이거 찍어 먹으면 진짜 기가 막혀. 맛있게 먹자.
맛있겠다.
Cheers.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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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laughs> Cheers.
우리 cheers 첫 번째야, 그치? 특별해. 잘 먹을게.
아, 맞아. 첫 번째.
짠.
처음에 그 먼지만 마실 수 있어.
먼지? 파우더?
아, 그 파우더만 마실 수 있어.
이거 찹쌀떡처럼.
찹쌀떡? 파우더, 찹쌀떡, 그리고 치즈.
쫄깃쫄깃.
맞아. 너무 좋아.
소떡소떡 들어갑니다.
신기해. 왜냐하면 떡볶이만 이런 걸 먹어서 너무 맛있죠.
뭐가?
찾았다, 연어.
내가
오,
이것도 그냥 먹고 먹어보고 두 번째는 찍어 먹어봐.
진짜 바보네.
맛있어?
나 이제 서단 씨 앞에선 거짓말 안 한다고. 그러니까 지금부터 내 말 잘 들어보라고.
대박 사건.
음,
일단 서단 씨는
대박.
음,
인정?
뭐야? 또? 멋지기까지 하다고.
대박.
또 새침하고 도도하고 불친절해도 밉지가 않아.
과연 소스 버전은?
어떨 땐 솔직히 귀여워. 여자가 그렇게 좋아하는 남자는 어떤 남자일까 궁금해지고
음.
어때?
부럽고
두 개?
좀 착한 사람이고 싶다 생각이 들 정도로
신기한 맛. 나는 이런 맛 먹어본 적이 없어.
사실 나도
당신은 괜찮다.
맛있어.
맛있어. 완전 합격!
너무 좋았어.
오늘의 쇼핑 목록! 짜잔! 영풍문고에서 책을 샀어요. 한국사 하나랑 그리고 제 거 에세이 책. 이제까지 친구라고 생각했는데 그렇게 두 권 메이 거랑 제 거 샀습니다. 커플티! 그치? 커플티.
이 브랜드가 어디 거라고, 메이야?
Nice Ghost Club.
와, 딕션 보소. 그래서 이게 M 사이즈 블랙, 메이가 화이트 이렇게 샀어요. 그리고 뒤에 painting은 ghost 3마리가 있습니다. 그리고 신기한 게 야광이에요. 그래서 블랙 버전, 화이트 버전, 네이비 버전도 있었는데 이 민트 컬러가 더 이뻐가지고 색깔마다 폰트 색깔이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블랙을 선택했습니다. 둘 다 M 사이즈예요. 그리고 마지막 대망의 포켓몬스터 팝업 스토어. 지금 딱 기간에 맞게끔, 저희가 여행하는 기간에 맞게끔 store가 열려가지고 완전 잘 됐죠. <gasps> 이거 딱 한 마리 남은 거 EV 저희가 샀습니다. 잘 부탁해 매브이. 짜잔. 피규어예요. 과연 어떤 친구들이 들어있을지 한번 개봉을 해보겠습니다. 궁금한데? 아, 제발. 짜잔! 어! <gasps>
Wow.
와, EV! 와! 이렇게 아이들이 있거든요. 다 피카츄예요. 피카츄에다가 이 친구 이름이 뭐였지?
지라치?
지라치. 지라치 포켓몬. 지라치 포켓몬 한 마리, 그리고 EV 한 마리. 나머지는 피카츄예요. 이렇게. 근데 낮은 확률로 EV가 나왔습니다, 여러분. 와. 아, 얘들 껴서 넣는 게 아니고 걸쳐서 넣는 거예요. 이렇게 걸쳐서. 어우. 끼지 못해요. 딱. 그냥 이게 걸쳐서 넣는 거라서 균형 잡기가 좀 힘드네요. 여튼 집까지 잘 데리고 가겠습니다. 고마워, 메이. 이렇게 투샷.
음. 오, 왜 어려워?
상자도 말끔하게 꺼내야 돼. 와, 와, 영롱하다. <gasps> 예쁘다. 너무 예쁘다. 우와. 뒷면이죠. 하울의 움직이는 성이 뒷면이고. 우와. 넘겨줘. 아, 하울 애니메이션 일러스트. 와. 내가 좋아하는 심장도 있나? 캐스퍼? 이름?
이거? 고스트?
응, 그 친구.
아, 이름 기억하지 않아.
캐스퍼 아닌데. 뭐였지?
여기 나오는 음식 다 맛있게 보인다. 그치?
음.
대박. 퀸. 아, 이 장면 알아.